안녕하세요. AR토론의 사회자 피트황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요새 핫한 이슈죠. 주식투자 양도세 부과에 대한 내용 다뤄보겠습니다. 현재 주식 양도세 부과 이슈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 TMT 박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94년에 LA 처음 왔을 때 미국의 세법이 낯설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찬찬히 살펴보니 미국은 주식 거래에 양도세를 내고 있었고 한국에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면 한국에서 양도세를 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 상장 주식은 양도세를 내지 않는데 말이죠. 그런데 최근 3억 이상 보유 주식에 대해 대주주로 간주하고 양도세를 부과할 계획이라 양도세 면제는 점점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식을 팔 때 0.25%의 거래세를 내기 때문에 이중과세 논란이 있습니다. 지금껏 주식 양도세가 전격 시행되지 않은 것은 현 0.25%의 거래세 합이 양도세 예상액보다 많고 주식시장이 좋지 않아 수익이 안 나도 0.25%씩 세금을 안정적으로 꼬박꼬박 받기 때문에 안정적인 세수 확보가 가능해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94년 LA에 이민 온 트미트리 팍입니다.
이번 주식 양도세 전면 부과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통상 6월에 이런저런 이야기가 돌다가 7월 말경에 실시 여부를 발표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부 출입처 기자가 확정이라는 기사를 내고 뒤이어 정부에서 미확정이라는 보도를 낸다면 기자가 출입처와 등질 작정을 하고 단독 욕심에 오버를 한 건지 발표 전에 간을 봐주는 것인지는 당사자만이 알지 않을까요? 암튼 최종안이 나온 후 다시 분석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뉴욕의 제니퍼입니다. 양도세를 낸다는 느낌 때문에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지만 손실이 낸 것과 이익이 낸 것을 합해서 세금을 부과하기 때문에 상당수의 경우 세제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 양도세를 거래세 폐지와 함께 이상적으로 시행하면 주식 투자 관련 세금이 줄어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거래세 폐지는 쉽게 선택하지 못할 것이라는데 500원, 아니 1달러 겁니다.
일본 야스쿠니현에서 밉상 담당, 마스크를 쓰지 않는 남자, 아베 노마스크입니다. 돈을 벌었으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탈세와 비리에 대해서는 제가 좀 압니다만 선량한 시민이라면 그러면 안 되죠. 번만큼 내는 게 맞습니다. 아울러 주식 양도세제로 연말정산 등의 업무가 늘어나 세금으로 담당 공무원 더 뽑고 세금 처리하는 일자리 창출까지 국익에 기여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아베노마스크님, 오늘도 시원하게 망언을 하셨는데요. 반론이 많을 듯합니다.
시드니의 진짜 사나이 쌤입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는 형평성을 논하는데 실상을 보면 세금을 더 많이 걷고 싶어하는 욕심으로 보입니다. 거래세를 없애고 양도세만 남기면 관련 세금 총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거래세는 남기면서 양도세를 부과하는 방법을 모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담배세 인상할 때도 겉으로는 흡연자 감소를 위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흡연자 감소에 영향을 적게 주면서 세금을 가장 많이 맞는 수준으로 정했다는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제 친구는 무료 주식 거래에 로빈후드에서 단타를 많이 치고 있는데 거래세 대신 양도세를 부과하는 방식이라면 단타쟁이 친구들에게는 천국 같은 상황입니다. 데이트레이딩은 거래가 많아 거래세를 많이 내거든요. 결과적으로 단타를 장려하는 세제 개편일 수 있다고 봅니다. 뭐 만약 루머처럼 양도세 원천징수를 한다면 누구나 가릴 것 없이 재앙이긴 합니다.
장기 보유에 대한 세제 혜택은 과거에 다 없앴는데 다시 부활시켜 장기 투자를 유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현재 이야기되고 있는 거래세와 양도세 투트랙은 결국 세금을 늘리겠다는 의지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해외 투자할 때는 양도세를 내지만 한국 투자에는 양도세가 없어서 메리트가 있다던 분들은 이제 일본 주식시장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린 20년도 있고 망언하는 유로도 있고 재미난 곳이니까요.
저 아저씨 대놓고 밉상이야. 아무튼 한국 주식의 세제 혜택이 줄어들면 미국 주식 메리트가 더 높아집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불편한 것은 거래세는 줄이고 양도세 늘리는 방식은 기관과 외국인에게 유리한 세제 개편입니다.
아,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할 듯한데 TMT 팡님에게 설명 부탁드려볼까요?
기관은 이번 세제 개편과 상관없이
주식 투자 수익에 대해 양도세 대신 법인세를 냅니다. 외국인의 경우 조세협정을 맺는 대부분의 국가의 경우 본국에서 양도세나 법인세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미국 주식 투자 수익을 한국에서 양도세나 이자소득세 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양도세 개편은 기관과 외국인에게는 영향이 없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거래세를 인하하면 이번 개편으로 세제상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 LA의 TMT 팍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만약 세금 총액이 법 개정 전후가 동일하다고 하면 기관과 외국인 세금을 깎아주고 국내 개미들에게 삥 뜯는 모양새가 되니 개인들이 분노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해 보여요.
네, 민감한 주제이니만큼 다양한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 주식 양도세 이슈가 어떤 점이 문제가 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가정맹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못된 세제로 국민들을 힘들게 하지 말자라는 뜻 정도로 순화를 해서 해석이 가능한데 시장을 좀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는 제도 개편을 기대해 봅니다. 이후 양도세 확정 시행 시 절세 전략 관련된 부분도 콘텐츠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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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